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주도 저희와 함께 하셨고 지난 한 해도 저희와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약속의 자녀의 언약의 백성임을 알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알며 항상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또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 예물을 준비해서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가정들이 복되게 하시고 복록이 가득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게 하시고 어린 자녀들을 신앙으로 키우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알고 믿음으로 키우는 부모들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교회를 돕고 선교사를 돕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사는 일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또한 알게 하시고 이 일에 힘쓰는 우리 교회요 우리 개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를 지켜보시며 이에 복 주실 것을 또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로하신 어른들을 주의 손에 의탁합니다. 점점 몸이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영원한 소망으로 그 마음에 기쁨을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몸이 약해서 너무 추워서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는 어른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 어른들 곁에 찾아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건강 연약한 분들을 지켜주시고 이제 내일 모레 또 입원해서 무릎 수술을 받으려고 하는 우리 정현수 장로님을 기억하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수술이 잘 되고 이후로 잘 걷고 뛰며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해 동안 주일학교 교사로 또 여러 모양으로 일들을 맡아 수고하시고 섬기신 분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이제 한 주 남았습니다. 한 주를 기도하면서 또 감사하면서 잘 마무리하시게 하시고 또 새해를 맞이할 것인데 믿음으로 준비하고 믿음으로 계획하면서 삶을 잘 준비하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